자, 계속하겠습니다. 자, com을 선택한 상태에서 자, track view에 들어가서 자, 이동을 클릭하고 X축이죠. 다른 두 개는 꺼주고, 자, 지금 키가 중간중간에 키가 있어 가지고 지금 자연스럽게 이동이 되지가 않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두 개의 키를 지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2로 갔다가 0으로 갔다가 마이너스 2로 갔다가 두 개 지우고 다시 0으로 가고, 자, 요런 사이클이 되는 거죠. 요 사이클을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자, 됐죠? 자, 트랙은 끄고, 자, 요렇게 하고 이제 골반은 어느 정도 움직였습니다. 이제 허리를 한번 움직여 볼게요. 먼저 기존에 지금 우리가 허리를 움직인 적이 없는데 키들이 생겨 있죠. 이건 다 지웁니다. 자, 혹시 여러분이 작업하다가 지금 트랙 저 스냅 키가 켜져 있는데, 자, 이렇게 만들었다, 뭐 이렇게 만들었다. 자, 그런데 지금 원래대로 되돌아가야 되겠다, 수정을 잘못했다, 작업을 잘못했다, 그럴 경우에는 저 bend에 들어가서 돼 있네요. 자, 요 zero all이라고 해주면은 원래대로 되돌아갑니다. 자, 작업을 잘못해서 잘못 기울였을 때는 항상 bend all을 해서 원래대로 되돌려 놓고 작업을 하게 되겠습니다. 하면 되겠습니다. 조금 기울였었어야 되는데 좀 요 정도 하고 시작하죠. 자, 먼저 일단 스냅 키는 꺼줄게요. 꺼주고 어림짐작으로 그럼 스냅 키를 좀 약하게 켜줍시다. 한 이 정도. 자, 이 정도 하고 먼저 그 팔이 나간 방향으로 이 상체가 회전이 되어야 되겠죠. 지금 자, 이쪽이 팔이 나가야 되겠죠. 발은 반대쪽에 나갔으니까 1프레임에서 3도 하죠. 1프레임에서 팔이 나간 쪽으로 3도 회전시키고, 17프레임에서는 0, 마이너스 3, 즉 마이너스 6도가 되겠죠, 결과적으로. 그 다음에 33프레임은 키 복사하고, 이렇게 하면은 자, 상체가 일단 움직였습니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5프레임에서 자, 이 허리를 아래 위로 움직일 건데, 금방은 앞으로 뒤로 움직인 거죠. 먼저 골반의 움직임에 맞게 허리가 움직여져야 돼요. 5프레임에서 먼저 골반 따라서 첫 번째 허리는 골반하고 비스듬하게 움직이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 허리는 반대로 이렇게 움직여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머리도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요렇게 선택해서 카피를 합니다. 자, 24프레임이 되겠죠? 지금 이 머리 키는 우리가 아무것도 안 건드렸죠? 이 머리 키들은 다 지워버리세요. 0프레임에 거 두고 그냥 5프레임 거를 카피하고, 자, 24프레임에서 자, 허리 선택하고 목, 머리까지 선택해서 카피하고 24프레임에서 반대쪽으로 붙여야 되겠죠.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런 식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튀죠.
자, 일단 0프레임에는 1프레임 것은 33프레임으로 바른 쪽으로 붙여놓고, 자, 조금 적게 튀는데 지금 왜 그러냐면은 요 간격이 너무 좁습니다. 요걸 한 8프레임 정도로 벌려줍니다. 이쪽도 그러면은 자, 27프레임까지 되겠죠. 요렇게 하고 한번 플레이 시켜 봅시다. 이게 여기까지 가면 안 되죠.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맞죠? 자, 요렇게 한번 봅시다. 자, 좀 더 훨씬 자연스럽죠? 자, 0프레임 위치 맞고, 자, perspective에서 한번 봅시다. 자, 머리가 조금 커서 건들건들 하는 것 같은데, 그 중간에 키가 지금 목하고 머리는 없는데 카피하고 17프레임에 반대로 붙여놓고, 자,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몸 전체를 자, 다리를 이렇게 들었을 때, 자, 몸 전체가 이쪽으로, 다리 들었는 반대편으로 회전을 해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이게 좀 너무 많이 갔는데 그냥 조금 과장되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제는 앞에서 본 허리는 됐고, 자, 측면에서 본 허리를 한번 작업을 해 봅시다.
자, 1프레임에서 허리를 조금 굽히고 3도 일단 끄죠. 그냥 이건 카피해서 붙여놓으면 되니까 조금만 한 이렇게 1.5도 정도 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세우고 1프레임에서 굽히고 굽힌 것을 17프레임에 반대로 붙여놓고 33프레임에는 바른 쪽으로 붙여놓고, 자, 프레임 시켜봅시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만 숙입시다. 저 당긴다는 느낌이 나요. 이것을 카피해서 24에서 반대로 붙여놓으면 되겠죠. 됐습니다. 지금 머리가 좀 크기 때문에 조금만 움직여도 좀 위쪽에서는 많이 움직이는 것처럼 그렇게 좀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허리보다 한 프레임씩 늦춰 봅시다. 두 프레임만 늦춰 볼까요? 자, 프레임 늦추는 거는 다 만들고 난 뒤에 한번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자, 머리까지 다 했죠. 자, 이제는 그 발을 한번 해볼게요. 발이 좀 중요한데 자, 먼저 오토 키 잠깐 끄고 발에다가 박스를 하나 만듭니다. 발의 위치를 좀 확실히 알려고 박스 하나 만들고, 발이 너무 11자 방향으로 정직하게 정면만 보고 있죠. 그래서 이것을 수정할 건데, 먼저 1프레임에서 일단 요거 저장하고, 혹시 모르니까 여기까지 하고 저장하고 계속 할게요.